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고난주간 세 번째 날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으로 어, 그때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올라오다가 그곳을 지나가게 되었는데 병사들은 그를 붙들어 억지로 강제로 예수의 십자가를 지고 가게 하였다. 그들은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는 곳으로 갔다. 골고다는 해골산이라는 뜻이다. 그들은 포도주에 몰약을 타서 예수께 주었으나 예수께서는 드시지 않았다. 마침내 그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 이런 그 성경 말씀이고, 제목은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에 라는 말씀이고, 그리고 찬송가는 사백육십일 장입니다. 오늘 제목과 똑같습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라는 주제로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제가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지난 며칠 동안에 여러 사람을 만났는데 거기에서 오늘 말씀이 이렇게 준비가 되고 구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사는 동네는 그 시니어 시티즌이 살고 있습니다. 오십오 플러스가 되고 있습니다. 평균 연령이 칠십오, 이제 팔십 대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느 날 제가 이렇게 그 걷고 있었는데 갑자기 누가 뒤에서 차를 이렇게 혼을 내놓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어, 저보고 Pastor Steve 오래간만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제, 제 처음에는 잘 못 알아봤습니다. 보니까 옛날에 저희 교회를 다니다가 타주로 갔는데 아마 요즘 학교가 쉬고 이러니까 여기 왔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뭐 이야기 들어보니까 자기가 지금 오늘 여기 동네에 있는 노인 집에, 어, 양로원에 있는 노인 집에 점심을 배달하러 왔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이야기 들어보니까 자기가 집에만 이렇게 있는 것도 너무 힘들고 그리하여서, 어, 자기가 그 어떤 봉사 헌신하는 장소가 있는가 싶어서 알아보니까 이 하월드 카운티의 그 노인들 중에서 그 점심을 딜리버리하는 그런 서비스가 있답니다. 또 거기에 가니까, 어, 그 단체에서 차를 이 비상사태에도 차를 항상 운전할 수, 할 수 있다는 그런 편지도 써주고 하여서 자기가 그냥 답답해서 일을 하고 하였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말을 하면서 자기가 그 처음으로, 어, 참 이렇게 I'm proud of myself. 자기가 이렇게 긍지를 느낀다. 이렇게 그 말을 하는 것을 봤습니다. 어, 저희 또 둘째 사람은 제가 사는 동네에 아, 노인입니다. 노인인데 가끔 제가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길에서 이렇게 만나게 됩니다.
연세가 한 칠십다섯, 여섯 정도 됐다고 제가 그렇게 들었는데, 어, 얼마 전부터 보니까 아침에 이렇게 일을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는 매일 나가니까 어디로 가느냐고 물어보니까, 어, 자기가 옛날 직업이 널스인데, 간호원인데, 어, 간호원이기 때문에 자기가 그 병원으로 나간다. 그래서 왜, 왜 나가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아, 집에만 있기도 그렇고 요즘 젊은 그 의사들이 너무 고생을 많이 하고 앰뷸런스 참 너무 고생을 하니까 자기가 봉사를 하고 싶다. 웃으면서 제가 물었습니다. 요즘 두렵지 않느냐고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아, 자기는 살 만큼 살았는데 젊은 아이들이, 젊은 사람들이 고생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없어서 자기가 집에서 죽도록 기다리는 거, 물론 농담입니다. 죽도록 기다리는 것보다는 나가서 봉사하고 싶다 하면서 병원에 나갔다, 나간다 이렇게 그 말을 하였습니다. 어, 저는 이 동네에 이제 지금 일 년 반 정도 좀 지나게 살아가는데, 제가 여기 살면서 하나 느끼는 것은 사람이 물, 물질, 건강 다 있어야 됩니다. 다 있어야 되는데 제가 볼 때 나이가 들어서 가장 그 좋지 않고 슬픈 것은 뭔가 하면은 소외할 것이 없는 거예요. 갈 곳이 없는 것이 제일 안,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는 바쁠 때는 다 은퇴를 하기를 원하지만 여기 와서 보니까 갈 데 없는 것이, 부를 데가 없는, 없는 것이 얼마나 힘든가 제가 거기 느꼈는데, 이분이 이상하게 더 힘들고 위험한 순간이었지만은 제가 요즘 그분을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몸이 가볍게 보이고 저를 만나도 이렇게 먼저 인사를 하게 되고 얼굴에 생기가 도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더 느꼈습니다. 아, 사람은 갈 데가 있는 것이 좋구나. 그죠? 이렇게 남에게 뭐를 이렇게 해줄 수 있다는 것이 참 좋구나. 돈을 위해서 가는 것도 중요하고 다 좋지만은 내가 즐거워서 하고 내가 기꺼이 가고 싶은 곳이 참 좋다라는 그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지금 미국에, 지금 미국에 제가 알기로는 이십만 명 정도에 넘는 사람들이 전 미국의 간호원들, 의사들, 앰뷸런스 이런 분들이 옛날로 돌아간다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우리가 지금 뭐 코비드 나인틴 이 바이러스 이야기가 나오지만은 그래도 아직도 미국에서는 남은 자가 있구나. 그래서 이 세상은 이끌어져 가는구나. 우리가 대통령이나 정치인들을 보는 것보다는 묵묵하게 자기의 길을 찾아서 위험한 것을 알지만은 남을 위해서 나를 희생한다는 것이 아직도 남아있구나. 그래서 미국은 강한 나라구나. 우리가 한국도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어, 경상도 대구에 지금 환자가 너무 많아지니까 그렇게 지역 갈등, 갈등 이야기하지만은 지금도 정치인들은 갈등을 만들지 않습니까? 그런데 전라도 광주에서 의사분들이 죽음을 무릅쓰고 대구로 와서 치료를 한다. 우리가 이 고난이 있을 때, 어려움이 있을 때에 진정한 인간들이 인간성이 나타난 것 같습니다.
우리가 거기 제가 말씀드리는 우리 학생이라든지 또 간호원 할머니 보면은 어, 어느 날 이렇게 된 것이 아니고 어쩔 수 없이, 그죠? 어, 사정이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그 옛날 길로 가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아, 오늘 우리가 그 고난주간에 이제 수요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진정으로 가장 아픈 고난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시간을 우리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이 구레네 사람 시몬 이야기는 우리가 다 아는 이야기 아닙니까? 아, 어디를 갔다가 유월절날 고향으로 왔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시는 거예요. 젊은 분이. 에, 보기가 아마 딱했는 모양입니다. 그러나 특별한 뭐 인연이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고 이렇게 보니까 너무 힘들어 보입니다. 기진맥진합니다. 육체적으로 너무나 힘들어 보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시다가 넘어지셨습니다. 그 로마 병정께서, 로마 병정들이 주위를 살펴보다가 이 사람은 하나 도와줘야 되겠다 해서 딱 강제로 억지로, 여기 다 오늘 성경 말씀 중요한 것이 억지로 강제라는 말씀이거든요. 강제로 이 사람을 징집하여서 예수님을 도와주라 했습니다. 그 성경은 간단하게 끝나는 거예요. 이분이 어쩔 수 없이 무서워서 이 십자가를 짊어지고 잠깐 들어주고 갔습니다. 아, 그런데 그 성경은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에 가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리라. 그리고 이십일 절에 가니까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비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은 거기에서 끝이 난 것이 아닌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십자가를 짊어지고 여기서 우리가 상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구레네 사람 아버지의 누구 아들이라고 말하지 않고 알렉산더 루포의 아버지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가 하면은 그 자녀가 아버지보다도 훨씬 더 유명하고 큰 인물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그 아내가 사도 바울이 자기 어머니 같다. 아마 훌륭한 권사님 뒤에서 헌신하고 봉사하시는 그 후원하시는 기도의 어머님이 되셨다. 이 가정이 참 많이 변했습니다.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은 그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돌아가서 아마 자녀들과 아내에게 이야기를 했는 것 같아요. 내가 오늘 어떤 젊은 사람이 무슨 죄를 지었는지 모르는데 십자가를 짊어지고 올라가는데 피투성이 되고 채찍을 맞고 너무너무 힘들고 불쌍해 보였는데 자기가 어쩔 수 없이 분위기에 압도되었어. 공포에 압도되었어. 시키라고 시키니까 할 수 없이 짊어지었다. 그런데 내가 집으로 오는 가운데에서 그, 그 피를 보고 또 예수의 눈을 바라보고 어떤 말할 수 없는 신비의 힘이 왔는 것 같아요. 아내에게 설명을 하지 못하고 자녀에게 설명을 못했습니다. 그러나 변했는 것 같습니다. 그 훗날 그 자녀가 훌륭하게 되었고 자기 아내가 사도 바울이 자기 어머님 같다고 이렇게 말해요. 사도 바울이 어머님이 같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은 자기의 삶을 마지막으로 돌아봤을 때에 은인들, 공을 준 사람들 아닙니까? 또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 가면은 거기 안디옥 교회의 사람들이 나오는데 거기에 구레네 사람 시몬과 이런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 요지, 기둥이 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이 참 대단한 사람인 것 같아요. 자녀뿐, 아내의 자녀뿐만 아니라 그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변화시켰습니다. 그냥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고 엄청나게 질적으로 변화를 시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동네가 변했습니다. 마치 우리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을 바라보면은 소돔과 고모라에 있었는데 의인 열 명, 열한 명, 자기 마누라, 자기 딸, 사위도 한 사람도 변화시키지 못한 사람이 이 롯이라는 사람 아닙니까? 잘 사는 동네에 있었지만은 그런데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은 대단한 것 같습니다. 억지로 들었지만은 나중에 그 믿음에 우뚝 선 그, 그 사람이 되었습니다. 얼떨결에 마지못해 들었는데 세상이 변했습니다. 저는 오늘 제가 방금 말씀드렸는 젊은이 그리고 우리 노인 간호원들 바라보고 또 이 구레네 사람을 보면서 그 옛날에 그 장영희 교수님 돌아가셨죠. 암으로 여러 투병하시다가 서강대 교수하셨고 신체 장애를 태, 가지고 태어나셨지만은 많은 글을 쓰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빛과 소금의 직분을 웃음을 가지고 오신 분 장영희 교수님의 그 위대한 순간은 온다라는 그런 그 글 중에서 이런 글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이 장영희 교수님이 그 유학을 할 때에 거기에 그 토온이라는 그 사람을 만납니다. 이 사람이 나이가 예순쯤 되었습니다. 자기가 우연하게 장 교수님하고 이야기가 오고 갔는 것 같습니다. 그리 하다가 이야기를 하는데 자기 평생에 꼭 잊지 못하는 순간이 있었다. 그래서 자기가 그때 콜택시 기사였다. 뉴욕에서.
그가 언젠가 크리스마스 이브 시간에 갑자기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때만 하더라도 뭐 우버가 없고 하셨으니까 특히 전화가 왔습니다. 그래서 그날 자기 당번이었던 이분이 전화를 받고 그 집으로 쫓아갑니다. 도어벨을 누르니까 한 노인이, 할머니가 나옵니다. 그 집안에 보니까 사십 년대 영화처럼 그냥 그렇게 노인이 그 옷을 아주 옛날 스타일로 입으시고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자기를 시내로 어디 어디로 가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 그래서 이제 이, 이 토니라는 사람이 그 노인을 데리고 차를 운전하고 막 갑니다. 아, 마치 우리가 그 영화 Driving Miss Daisy, 모건 프리맨하고 제시카 랜디라는 여자가 나오는 그 영화, 유명한 영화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차를 타고 가는 거예요. 가는데, 어, 그 택시 기사니까 빨리 가는 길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노인이 글로 가지 말고 일로, 이리로 이리로 가라. 그래서 하는 말이 기사가 아, 그 그리로 가면 너무 돌아갑니다. 빨리 가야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아닙니다. 시간이 아주 많으니까 이렇게 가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더래요. 그래서 가라고 하니까 어, 그 막 이렇게 자기 노인이 뒤에서 이렇게 보니까 무슨 생각에 이렇게 젖은 그 젖은 사람처럼 동네를 가면서 이렇게 맛을 의미하는 겁니다. 광경을. 옛날에 그래서 옛날에 물어봅니다. 물어보니까 어, 저 건물은 옛날에 내가 제일 처음에 미국 와서 젊은 시절에 엘리베이터에서 그 청소하던 사람, 저 빌딩이다. 그리고 또 조금 지나가니까 아, 처음으로 댄스 파티를 갔던 무도회장, 고등학교 때. 그리고는 신혼 때 살던 동네를 천천히 지나갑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아, 건물 앞에 차를 세우고 그 앞에서 한참을 이렇게 지켜보더래요. 그래서 물으니까 저기서 우리 남편이 일하다가 저기서 우리가 집을 사고 자녀를 키웠는데 남편이 저기서 일하면서 죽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택시 기사가 예, 알아챕니다. 그러면서 이 택시 미터기를 꺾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냥 가만히 이 노인이 가자면 가고 또 서라면 서고 천천히 가게 됩니다. 그 순간에는 자기가 이제 단번에 눈치를 챘기 때문에 돈, 돈은 생각나지 않았습니다. 그 노인이 가만히 자기 삶을 발자취를 더듬어 하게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조금 있으니까 호스피스 병원에 도착하였습니다. 그리고 할머니가 여기서 내린다고 이렇게 말하더래요. 저 짐을 들고. 그러면서 그, 그 작별 인사를 하는데 어, 자네는 이 늙은이에게 인생에서 마지막 행복을 줬다. 참 내가 행복하다. 그냥 이렇게 말을 하더라, 한다, 말을 이렇게 그 하더랍니다.
그 택시기사가 이렇게 지금 장영희 교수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나는 그날 밤 한참 동안 할머니를 생각하며 돌아다녔지. 그때 내가 경적만 몇 번 울리고 떠나버렸다면은, 그래서 크리스마스 날 당번이 걸려, 걸려 심술난 다른 기사가 가서 할머니에게 불친절하게 대했더라면은, 돌이켜보건대 나는 내 일생에 그렇게 위대한 일을 해본 적이 없어. 내가 대통령이었어도 아마 그렇게 중요한 일은 하지 못할지도 몰라. 그렇게 그 말을 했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위대한 일은 위대한 순간들로 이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지나, 지나치면서 매 순간, 매 순간 만나는 것이 우리는 별거 아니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위대한 사람이 아니라고 이렇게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 모든 순간은 우리 그 젊은이가 점심을 갖다 주고 또 간호원이 병원으로 돌아가고 택시 기사가 기사를 운전을 하면서 메트기를 꺾어버리고 그 마지막 길에 가는 그 노인에게 마지막 삶을 돌아볼 수 있는 추억을 만들어주고 이것을 성급하게 참아주는 것, 성급하게 굴지 않고 참아주는 것, 이 모든 것이 하찮은 것이 아니라 위대한 순간이었다. 누구도 할 수 없는 위대한 순간이었다. 그리고 위대한 순간을 만들어주고, 만들어주고 있다. 그죠? 토니가 요금, 요금기를 미터를 꺾는 그 순간을 위대하였고, 또 그 순간에 그 사람들에게 가장 아름다운 순간을 그 찾아낼 수 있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사순절날 고난주간을 보면서 우리가 위대하지 않았고 예수님께서는 위대한 분이지만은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오셔서 고통받는 사람들, 귀신 들린 사람들, 소, 소외감이 있는 사람들, 혈루증 환자, 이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위대하게 만들어 주셨다. 그 고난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아주 심플하게 단순한 말씀을 하시고 위로하시면서 위대한 사람으로 다 변화시켜 주셨다. 그죠? 위대한 사람으로 다 변화시켜 주겠다. 그죠? 그런 그, 그 생각이 납니다. 제가 주일날 말씀을 드렸지만은 그 요즘의 사태를 보면서 그 전 세계에서 알베르트 까무, 어, 천구백오십칠 년도 노벨상 받았던 알베르트 까뮈의 소설 페스트 이 책을 아주 폭발하고 있다. 전 세계에서 이 책을 많이 본다. 그 책도 결국 무슨 말씀입니까? 천구백사십 년도 알제리의 북부 도시 오랑이라는 도시에 흑사병이 왔습니다. 어, 지금과 같은 훨씬 더 무서운 전염병이 왔습니다. 사람들이 공포에 질려가고 있습니다. 공황 상태에 빠집니다. 끔찍한 증세를 보이면서 사람들이 죽어가고, 죽어가기 시작하였습니다. 집에 갇혀서 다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소설의 주제가 무엇입니까? 이 소설의 주제가 뭔가 하면은 결국에는 정치도 아니에요. 정치는 숫자 노름하고 또 서로 다투고 있습니다.
병이 더, 병이 더 번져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사태하고 너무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그 병이 치유가 된 것은 뭔가 하면은 일반의 사람들, 아주 소시민들이 죽음을 다른 내 가족을 살리고 다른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내가 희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성실이라는 말이 거기 나오지 않습니까? 성실이라는 건 뭔가 하면은 큰 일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주어진 조그만 일에서 거기에서 이 맛이 톱니가 돌아가듯이 그 한 톱니, 그 톱니가 되어서 자기 일을 하는 거예요. 제가 요걸 말씀을 조금 돌리시면은 자기의 십자가를 진다. 십자가를 짊어지는 거예요. 그 젊은이가 점심을 갖다 주면서 자기 나름대로의 십자가를 짊어집니다. 세상을 이기는 짊어, 십자가가 아니라 그 조그만 십자가를 짊어지는 겁니다. 그 간호원이 세상을 살리기 위한 큰 떠들썩한 십자가를 짊어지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주어진 상황에서 자기는 병원으로 가서 Howard General Hospital 가서 전화 교환도 받아주고 점심도 딜리버리하고 주로 이런 일을 하고 있대요. 그렇지만은 그런 것을 통하여서 젊은 간호원이나 의사들이 또 앰뷸런스 사람들이 자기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마스크를 벗고 세상을 나가서 점심을 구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그때에 거기에서 위대한 순간이 그 탄생할 수 있는, 탄, 만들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 페스트와 싸우는 일은 유일한 방법은 자기가 소시민들이 자기가 한 일을 묵묵히 해나는 거, 해, 해나가는 거, 입을 닫고 해가는 거. 그럴 때에 마침내 이 병이, 이 병이 다 치유가, 치유가 되는 것입니다. 어, 제가 말씀을, 그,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어, 얼마 전에 그 들었는 이야기입니다. 유럽에서 경제가 참 힘이 들 때에 그 영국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어, 가난한 소년이 그 자기 엄마가 일을 갈 때에 너무 가난하여서 집에서 사람을 볼 수가 없고 엄마는 일을 해야 되고 아기를 데리고 이렇게 손을 잡고 간답니다. 가는데 어린아이가 가다가 책방 앞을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소년이 책을 보면서 책을 봅니다. 그리고 엄마가 잠깐 이렇게 손을 멈춥니다. 그리고 아기가 소년이 거기 가서 책을 보는 거예요. 그런데 책을 살 돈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갈 때 올 때마다 그 전열장 앞에 있는 책을 이렇게 그 보게 됩니다.
책을 읽고 읽고 있는데 어느 날 이렇게 가니까 그 책 페이지가 이렇게 넘어갔더래요. 그 누가 그 책 페이지가 넘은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면 또 소년은 또 책을 읽습니다. 또 읽고 읽고 하다가 보니까 또 어느 날 되면은 그 책 페이지가 또 아, 누가 이렇게 넘겨줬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그 책방 주인이 밖을 이렇게 보다가 이 한 소년이 그때 경제가 힘들고 어려웠을 테니까 이 아이가 책을 보니까 그걸 유심히 이렇게 바라본 거예요. 보통 사람들이 내 코가 석자이면은 남이 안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아브라함과 요셉, 다윗이 위대하다고 말하는 것은 그들이 힘들 때에 남의 얼굴에 근심을 읽을 수 있는 사람이다. 눈치챌 수 있는 사람이다. 저는 그게 참 위대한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자기도 힘든데. 그래 이 책방 사람은 책도 팔리지 않고 장사가 안 되지만은 그 유심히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책, 책, 책을 자꾸 이렇게 페이지를 주었습니다. 그 나중에 그 소년은 그 책을 다 읽었는 거예요. 하찮은 순간이지만은, 사소한 순간이지만은 그 책을 파는 그 주인은 돈이 되지 않았지만은 한, 한 사람에게 위대한 봉사를 했는 거예요. 어려울 때 위대한 순간을 했는 거예요. 눈치로 내 행동으로 위대한 순간을 줬는 거예요. 나중에 우리가 알겠지만은 영국의 최고의 작가가 되고 그 작가가 나중에는 그 책, 책방 주인에게 어? 지금 우리가 말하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그러나 어떤 물질보다도 그 책방 주인은 제가 볼 때는 죽으면서도 그렇게 이야기했을 것 같아요. 나중에. 나는 내가 돈은 백만장자가 되지 않았다. 그러나 나는 내가 저 사람을 내가 만들었다. 그 마치 택시 기사처럼 그 사람의 삶을 위대한 순간으로 그, 그 만들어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힘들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따뜻한 말이 필요하고 따뜻한 사랑이 필요할 때입니다. 내 코가 석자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는 인생이 이렇게 끝날 수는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또 다른 기회를 주시고 더 발전할 수 있는 큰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그 축복이 이렇게 간절하게 기다려진 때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지금 우리가 고통에서 있는 이 형제자매 모든 사람들에게 아주 사소한 일을 하고 사소한 말을 하고 사소한 전화 한 통, 사소한 위로 한 말, 사소한 위로 어떤 것이 위대한 순간이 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지금 고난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실 때에 아무도 그것을 눈치채지 못하였습니다. 그렇게 큰 소리를 치던 사람들이 아무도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은 그 순간에 어떨결에 자기도 모르게 억지로 강제로 하였지만은 그 한 순간이 이 사람의 인생을 위대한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당시 아무도 생명록에 기록이 되지 않았지만은 이 구레네 사람은 자기 자식을 바꾸었습니다. 자기 부인을 바꾸었습니다. 그리고 그 동네를 바꾸어 버렸습니다. 형제 자매 아니라 그 동네를 바꾸어 버렸습니다. 거기에서 위대한 안디옥 교회가 탄생했는 거 아닙니까? 그 교회를 통하여서 사도 바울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 교회를 통하여서 세상의 교회가 만들어지고 교회의 어머니가 어머니가 되고 그 다음에 바나바가 또 우리가 기억나는 사람 아닙니까? 그 위대한 순간, 하찮은 순간에 내가 남에게 한 것이 그렇게 은혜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시 하나로 오늘 시를 그 글을 끝을 내겠습니다. 정호성 씨가 쓴, 시인이 쓴 희망을 만드는 사람이 되라. 이 세상 사람들 모두 잠들고 어둠 속에 갇혀서 꿈조차 잠이 들 때에 홀로 일어난 새벽을 두려워 말고 별을 보고 걸어가는 사람이 되라. 희망을 만드는 사람이 되라. 겨울밤은 깊어서 눈만 내리어 돌아갈 길 없는 오늘 눈 오는 밤도 하루의 일을 끝낸 작업장 부근 촛불도 꺼져가는 어두운 방에서 슬픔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라. 희망을 만드는 사람이 되라. 절망도 없는 이 절망의 세상, 슬픔도 없는 이 슬픔의 세상, 사랑하며 살아가면 봄눈이 온다. 눈 맞으며 기다리 기다리던 기다림 만나 눈 맞으며 그리웁던 그리움 만나 얼씨구나 부둥켜 안고 웃어보아라. 절시구나 뺨 비비며 울어보아라. 별을 보고 걸어가는 사람이 되어 희망을 만드는 사람이 되어 봄눈 내리는 보리밭길 걷는 자들은 누구든지 달려와서 가슴 가득히 꿈을 받으라, 꿈을 받으라. 정호성 시인의 희망을 만드는 사람이 되라. 우리 뉴송교회 성도님들 가정에서 또 우리 교회가 이 어려운 세상에서 희망을 만드는, 꿈을 만드는, 또 여러분께서 아무것도 아닌 가운데에서 여러분의 사랑과 여러분의 섬김 봉사로서 위대한 순간이 탄생하는 이 순간이 되시기를, 이 고난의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